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셨고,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날마다 날마다 건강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도 있어요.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늘 행복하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라꾸 화분은 이렇게 바다색이잖아요. 깊은 청록색 화분인데 여기가 이렇게 들어갔죠. 여기에는 제가 사연이 있어요. 제가 화분을 다루다가 위에 초벌 해 놓은 상태에서 여기 화분이 제가 떨어져 가지고 흙이 이렇게 흙이 이만큼 떨어져 나갔어요. 초벌한 상태에서 제가 요 위에다가 뭘 떨어뜨려 가지고 이렇게 아루형이 이렇게 된 것처럼, 여러분 이렇게 된 것처럼 이렇게 깨졌는데, 제가 이 화분을 버릴까 하다가 재미있는 이야기거리가 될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이렇게 라꾸를 안료를 칠해 가지고 제가 생명을 불어 넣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색감들, 이렇게 색감 참 노란 색깔, 이 청록색에다가 노란 안료가 이렇게 들어가니까 상당히 매력 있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제가 재미있는 색감을 하나 조화를 다육이를 골랐는데, 무엇을 골랐느냐면은요, 제가 이 아이를 데려왔어요. 패러독스인데 제가 이게 국민이에요. 사실은 이게 요 정도 이렇게 요 정도 하면은 아마 이게 원래는 이렇게 컸던 아이예요. 이렇게 사이즈가 보통 한 지금 이렇게 목대가 지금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초록색이 되어 있을 만큼 있는 만큼 제가 이렇게 데리고 있던 아이인데, 원래는 이 사이즈가 한 5cm 정도 넓은 2,000원짜리 패러독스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색감이, 패러독스도 색감이 여러분 이렇게 예뻐요. 이거 지난 한 1년은 안 됐고요. 지난 아마 이른 가을에 제가 이렇게 구매를 해가지고 합식해 놓았던 아이를 제가 오늘 여기 라꾸분에다가 한번 재밌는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번 요 화분에다가 제가 패러독스를 한번 식재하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옆면으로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망을 깔았고요. 제가 쓰는 베란다에서 쓰는 아이의 흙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렇게 오시는 손님 이렇게 좀 젊으신 한 30대 중반 정도 계시는 저 유튜브에 영상을 보시는 분이 계신데 가끔 저희 매장에 이렇게 스쳐 지나갈 때마다 한 번씩 들리시는 분이 계신데 제 영상을 보고 해보려고 해도 굉장히 합식을 하는 게 굉장히 힘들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게 사실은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려운 게 사실은 합식인데 오늘은 제가 이렇게 패러독스가 이렇게 큰 것도 있고 약간 중간 정도 이렇게 된 것도 있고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고루고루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이제 패러독스를 뉘어 심다 보니까 너무 작은 것이 밑에 들어가면은 아무래도 성장 속도가 어린 것은 조금 적잖아요. 그러니까는 맨 밑에는 큰 것을 제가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맨 밑에 들어가는 아이는 제일 큰 걸로 이렇게 옆으로 보이시죠? 제가 한번 더 내려볼까요? 이제 가까이 이렇게 살짝 틀어가지고 일단 제가 이렇게 큰 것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일단 두 개를, 이렇게 밑에가 쳐져 있기 때문에 제가 화면을 옆으로 놓고 하려니까 더 불편하긴 하네요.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밑에가 쳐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 때는 다육이가 머리가 크니까 뿌리는 짧고 머리가 크니까 이렇게 내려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돌을 하나 받쳐서 위로 쳐진 상태로 이렇게 화분을 위로 올리면은 이런 모습을 이렇게 해주면 화분이 오히려 올라가요. 위로 올라가는 상태에서 여기에서 그러면 앞으로 아무래도 쏠리는 현상이 좀 덜하겠죠? 제가 다시 다음 걸 다음 사이즈 화면이 너무 내려갔나요? 제가 이렇게 살짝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 어떤 그 벽돌 쌓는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심으시면 돼요. 어느 방향에서 찍어야 잘 보일까요? 제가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서 흙을 다시 제가 한 켠을 쌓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내려 심는 걸 보고 여러분이 현애라고 그래요. 이렇게 내려 심는 걸, 뉘어서 심는 것을 이렇게 현애라고 하는데, 이렇게 국민이는 이렇게 연출할 수 있는 묘미가 참 있는 것 같아요. 에본이나 어떤 이런 머리가 많지 않은 아이들은 또 하나 심는 거는 심는 게 단순한데, 이렇게 국민이들은 이렇게 하나의 연출할 수 있는 굉장히 이렇게 요즘에는 다육이를 이렇게 연출하는 걸 아트라고 하더라고요. 다육아트? 국민이가 다육아트 하는 데는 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국민이들도 이렇게 물들어는 아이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잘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심었으니까 제가 이렇게 밑에 지주대를 이렇게 지주대 받쳤던 것을 제가 빼주었어요. 이제 쏟아지지 않겠죠. 위에서 눌러주는 게 있으니까요. 자, 여기에서 제가 이렇게 지나다닐 때마다 하우스 이렇게 다닐 때마다 페라독스가 늘 눈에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아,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합식하는 영상을 한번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은 늘 있었는데, 과연 이게 고민이 뭐냐면, 아, 그러면은 어떤 화분에 해야 될까 이런 고민도 또 하게 돼요. 근데 마침 제가 이 화분을 이렇게 깨먹은 상태에서 이렇게 이 아이를 작품성 있게 디자인을 살렸어요. 일부러 그렇게 만들 수도 있는데 제가 디자인을 살려가지고 이렇게 페러독스가 화분에 비해서 조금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같은 패러독스도 어떤 화분에 어떻게 심는, 어떻게 어떤 화분에 있느냐에 따라서 이게 깊은 화분에 있었냐 낮은 화분에 있었냐에 따라서도 이게 물들음이 달라요. 이게 화분은 깊으면 깊을수록 이 물들음이 시간이 오래 걸려요. 물이 안 든다는 게 아니라 시간이 오래 걸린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뻐요, 예뻐요. 확실히 패러독스 제 색감을 이렇게 색감 내기까지는 한 6개월, 지금이 3월 달이니까 한 7개월 정도는 더 이제 제가 가지고 있었네요. 국민이 중에서도 7개월 정도는. 그래서 패러독스는 조금 화분 깊은 데다 심으면은 약간 옷자람이 있고 이렇게 물들음이 덜하고 이렇게 초록색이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화분이 낮은 곳에 심어 놓고 시간이 흐르면 이렇게 한 겨울을 나고 나니까 이렇게 예쁜 색감을 유지해 줬네요. 제가 패러독스를 가지러 하우스를 지금 나가봤는데 저 연탄을 껐거든요. 지금 엄청 머리가 갑자기 확 차가워질 정도로 급속한 온도가, 차가운 온도가 하우스를 유지해주고 있네요. 제가 낮에 물 주고 싶었는데 사실은 많이 참았어요. 왜냐면 밤에는 아무래도 아직은 3월 초이다 보니까 겨울이 밤에는 저희 하우스에는 많이 차갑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온풍기를 틀어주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정말 물 주고 싶었는데 많이 참았어요. 이게 다육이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제일 힘든 게 어느 부분이 힘드냐면은요. 이게 야생화나 분재는 그냥 시도 때도 없이 이렇게 물을 관엽도 주어도 되는데 제일 어려운 게 물 주고 싶을 때 참는 게 제일 어려워요. 물을 맘대로 못 주는 게 사실은 이게 하나의 불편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물을 안 주는 게 정답이거든요.
이 다육이들은 워낙 습도가 없고 워낙 그 높은 온도, 밤에는 차가운 온도에서 아이들이 이렇게 살다가 우리나라에 넘어온 아이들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물은 아주 싫어한다는 걸 제가 여러분들에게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흙을 만졌더니 갑자기 알레르기가 생기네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 이 부분에는 제가 이렇게 돌로 장식을 하려고 합니다. 이게 저는 조금 다육이를 조금 이렇게 관리를 할 때 겨울에는 낮에는 따뜻하고 밤에는 차갑고 이런 것을 이렇게 반복해서 해주다 보니까 아이들이 물들는 것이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 항상 따뜻하면은 얘들이 예뻐지지 않고 성장만 하거든요. 이렇게 항상 따뜻하면은 아무래도 메마르는 현상이 심하다 보니까 자꾸 물을 주려고 하는 게 있는데, 저 같은 하우스에는 낮에는 따뜻하고 밤에는 이렇게 기온이 엄청 차가우니까 그 환경에 맞게 제가 물을 주게 되더라고요. 자, 이제 여러분 다 됐어요. 제가 이제 심는 거는 자, 다 됐고요. 제가 여러분 전체적인 제가 여기다가 물레가 돌아갈까봐 신문지를 껴놨는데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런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물레가 돌아가서 제가 신문지를 다시 꽂아놨어요. 자, 밑에서 보았을 때는 여러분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제가 이 아이를 제가 다 이 위로 여러분 제가 올려놓을게요. 이게 이제 잠깐만요. 제가 살포시 완성되지 않은 화분이 보이네요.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여러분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아루형이 이렇게 파였던 모습에 제가 이렇게 패러독스를, 아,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패러독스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모습이에요. 살짝 돌려드려 볼게요. 이런 모습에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드리는 거는 정말 이 색감이 너무 예뻐 가지고 제가 이렇게 패러독스를 여러분들의 이렇게 영상을 합식하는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요 화분은 초연라꾸 화분이고요. 이런 화분들이 이렇게 예쁜 화분을 원하시는 분들은 까꿍아 다육동화 밴드로 가입하시면 함께 공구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오로지 제가 요 라꾸 화분 만드는 거는 제가 재료를 쓰는 거는 천연 재료, 그냥 자연적인 거에서 나오는 안료를 발라 가지고 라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색상이나 이런 것들은 돌로 만든 색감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뻐요. 제가 갑자기 목이 잠겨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이런 화분들하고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이 까꿍아 다육동화에 있답니다. 제가 옆에 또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예쁜 화분이 이렇게 있어요. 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시간이 많이 흘렀네요. 너무 많이 흐르면은 영상 보기 불편한데 오늘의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예쁜 모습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예뻐지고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화산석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화산석이 보일 듯 말 듯한 모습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더 이렇게 페러독스 더 예뻐지는 모습 종종 보여드릴게요.